자, 이십 세기에 그러나 마, 마리아가 마리아의 그 어, 작품들이 다시 한번 재조명을 받았대. 재평가 받았대. 역사학자랑 예술가들이 시작했는데 인지하기 시작했대. 그녀의 비이상적인, 좋은 거라고 얘기했죠. 어, 업적들을. 그리고 그녀의 열정을. 어떤 열정이냐면 어, 기여를 한 거죠. 많이 기여를 한 거야. 그지? 그 초기에 초기 그 현대 과학에 그 어떤 어, 인지를 한 거죠. 그지? 어, 인정을 하면서 이거죠. 그녀의 업적을. 어, 독일은 오백 마크 bill에다가 그녀의 얼굴을 넣고 그리고 많은 school은 그녀의 이름을 본따서 이름을 지었다 이거야. 여기서 보면은 이름을 본따서 지었다는데 이제 이 school이 사실 여기서 주어기 때문에, 얘가 주어기 때문에 이 name이라는 게 이름을 붙이다라는 거라서 수동태로 붙어 있죠. 이렇게. 그 다음에 마리아는 어 자연주 자연 어떤 학자였대. 여기 중요하죠. 이거 이, 이, 이 소유격 관계대명사 때문에 중요합니다. 그래서 얘의 열정이 뭐에 대한, 그 식물에 대한 혹은 곤충에 대한 것들이 그것의 어떤 업적을, 마크를, 어떤 한, 어, 한 획을 그은 거지. 그 과학의 세계에서. 근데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는 게 왜 그러냐면, 잘 봐봐 얘들아. 이 passion이라는 건 이 passion이라는 거는 여러분들 그 명사입니다. 명사. 명사인데 명사가 일단 보통 이게 이게 가산명사거든요. 셀 수 있는 명사라고 만약에 나오면 이게 관사가 붙어야 되는데 만약에 이게 없이 이게 whose가 아니라 who로 붙었다 칩시다. 그러면 보면 passion인데 이게 뭔가 명사에 관사가 안 붙어 있다고. who로 나오면. 무슨 말인지 알겠어? 이게 뭐 예를 들어서 a passion이라고 나오던지 아니면 the passion이라고 나오던지 이런 것들이 아예 안 붙어 있는데 어떻게 이게 명사의 역할을 할 수 있냐고. 무슨 말인지 알지? 예를 들어서 뭐 어, 어, 아, 이렇게 하면 되구나. 뭐 예를 들어서 pencil is a good tool 이렇게 보면 연필은 좋은 도구이다 이렇게 봤을 때 이 연필이 셀 수 있는 명사인데 여기다가 a를 붙이던지 혹은 the를 붙이던지 해가지고 얘를 의미를 끊어놔야 된다. 명사는 관사가 붙어야 돼요. 그래야 의미가 끊깁니다. 근데 셀 수 있는 명사는 그렇다 이거야. 근데 passion은 셀 수 있는 명사라고 여러분들 그냥 생각하라고 이번은. 그러니까 이게 만약에 아무것도 없이 그냥 붙어 있으면 이상하단 말이야. 근데 원래 이게 제가 설명을 드렸을 때도 알겠지만 원래 이게 어떻게 되냐면 her passion이야.
그러니까 이게 어 여기서 겹치는 게 메리아 마, 마- 마리아가 그 naturalist인데 naturalist인데 그녀의 해서 얘랑 얘랑 지금 현재 겹치는 상황이죠. 그녀의 열정까지는 겹치지 않아. 그녀의 열정이 naturalist가 아니라는 소리야. Her naturalist가 아, her, her 예. 그녀의 passion까지가 전체가 다 그렇지 않다는 거야. 겹치는 부분이 지금 naturalist하고 her까지밖에 안 겹친다 이겁니다. 근데 이게 딱 보니까 소유격이죠. 누구누구의라 어떤 소유를 나타내는. 그러니까 이게 뭐로 붙은 거야? 이렇게 관계대명사로 볼 때 who나 whom이 온 게 아니라 광- 소유격 관계대명사 뭐가 온 거야? whose가 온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래서 이게 whose가 왔다라는 거에 좀 지- 어, 집중을 하시고 어, 네, 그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왜냐면 자주 나오는 관계대명사는 아니기 때문에 뭐 who나 whom처럼 여러분들이 혹은 생략된 관계대명사나 that 뭐 이런 것처럼 자주 볼 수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그, 어, 좀 여러분들이 이, 여기서 이제 이 문제가 나올 수 있습니다. 이렇게 who인지 뭐 whom인지 뭐 이런 것들. 다른 걸로는 절대 바꿔 쓸 수가 없습니다. 뭐, 이거는 바꿔 쓸 수 있는 대체품이 없어요. 그러니까 요거 요렇게 뭐 예를 들어서 뭐 of which요. 선생님, of which도 괜찮다는데요. 아니죠. 왜? Of which 같은 경우는 앞에 있는 앞에 of which 맞아. 바꿔 쓸 수 있어. 근데 그때는 뭐냐면 앞에 있는 선행사가 사람이 아니라 사물이어야 돼. 근데 naturalist는 사람이란 말이야. 그지? 그러니까 지금 이 which라는 게 생각해보면 사람이 아닌 것을 어, 칭하는 거 아니냐고. 그지? 그러니까 그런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 다음에 어, 어, 다른 그 과학자들, 어, 그 당시의 과학자들이 어, 논한 반면에 뭐뭐 이던지 아니던지 그, 그, 뭐야, 벌레들이 자라던지 어디서 그 어, 진흙에서 자라던지 안 자라던지 논하고 있는 반면에 그녀는 demonstrated 입증했다. 그 다음에 뭘, 그 각각 단계인데 그 변화의 단계를 어, 어, 좀 증명했다 이거죠. 그 다음에 그 outward, 그 아트, 아, 그 여기서 while이 이게 솔직히 말해서 이게 반면에라고 해도 되고 이게 동안에라고 해도 되거든요. 근데 근데 이거를 제가 방금 전에 반면에라고 했는데 근데 사실 이게 동안에가 또 맞을 수도 있어요. 근데 이게 문제가 내기에 좀 애매하긴 하거든. 왜냐면 이게 바- 동안에라고 하든지 반면에를 하든지 의미가 똑같아. 근데 사실 그러니까 이게 while을 쓴 거야. 반면이 만약에 동안에라고 뭔가 확실하게 얘기를 해주고 싶었으면 in the meantime이라는 다른 다른 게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 갖고 문제를 내기는 좀 그래요. 근데 만약에 시험 문제로 나오면 동안에라고 생각을 하세요. 알겠죠? 뭐 이거 같은 while로 쓰이지 않은 것은 이런 거 고를 때. 만약에 예를 들어서 whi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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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ile에다가 동그라미 다 쳐놓고 일, 이, 삼, 사 번 다 쳐놓고서 이것 중에서 같지 않은 것을 고르세요 하면 이게 만약에 다른 게 분명한 게 반면에가 있으면 이거 고르지 마세요.
다른 게 일, 이, 삼, 사, 오 번 중에서 나머지가 다 동안애고 다른 얘가 예를 들어 삼 번이야. 근데 사 번이 분명히 반면이고 나머지가 다 동안애고 얘가 반면인지 동안인지 헷갈려. 그러면 다 사 번 고르세요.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근데 만약에 다른 게 다 진짜 분명히 다 동안애야. 그리고 요거 하나만 동안인지 반면인지 좀 헷갈려. 그럼 이거 고르세요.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 다음에 어, 그 예술 세계에서 메리앤은 첫 번째인데 보여준 첫 번째라 이거야. 그 예술적인 자연의 힘을, 그지? 그, 그, 어, 의심에도 불구하고 그, 어, 또 의심이죠. 그리고 그 조롱에도 불구하고 그는 마주쳤는데 그 마주, 그러니까 직면했다. 뭐라, 뭐라는 것에 대해서? 다른 것, 다른 것에 대해서. 그지? 뭐 일반적인 우먼이랑 여, 여자들이랑 다른 것에 대해 다르다는 것 때문에 많은 것 직면했다 이거지. 그지? 메리앤은 지금 당, 지금 뭐야? 알려져 있대. 뭐로써? 가장 어, 그 훌륭한 과학적인 어떤 일러스트레이터, 뭔가 삽화 그리는 사람이죠. 어, 역사로, 역사에서. 그럼 여기서 보면 얘들아, 어, 이게 여러분들이 내용상으로 봤을 때 여기서 내용이, 이 내용이 좀 중요하겠죠. 왜냐면 앞에 내용까지만 해가지고 좀 안 좋은 내용이 나왔었는데 re-evaluate라 그래서 여기서부터 내용이 좀 좋은 내용으로 다 바뀝니다. 그죠? 그래서 re-evaluate라는 내용이 아니라 뭐 또 뭐 underestimated 뭐 이런 식의 어떤 안 좋은 단어가 나오면 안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그리고 음 이게 또 좀 이건 좀 고난도라고 보긴 좀 그런데 이게 이게 as가 있고 for가 있어요. 그러니까 be well known for가 있고 be well known as가 있어. 근데 as는 지금 보면 얘가 알려졌는데 여기서 보면 얘가 알려진 존재 어떤 뒤 as 뒤에 존재가 나와 있지. 얘가 이런 존재로 알려져 있다. 그지? 근데 for는 뒤에 뭐가 나와야 되면 이유가 나와야 돼. 이런 것 때문에 알려져 있다. 이렇게 나와야 된다고. 왜냐면 for는 이유를 나타내는 because of랑 같은 뜻이 있기 때문에 어쨌든 간 여러분들이 여기서 이걸 봤을 때 존재로 나와 있으니까 무조건 뭐가 나와야 된다? as가 나와야 된다라는 거 정도는 좀 아셔야 될 것 같고 어 그리고 뭐 여기서 뭐 크게 뭐 여러분들 뭐 내용이 달라지는 거는 딱히 없어요. 그래서 그냥 요 정도는 이제 일단은 주제를 일단 적어 봅시다. 일단 주제 같은 경우가 여기 여기 주제가 얘가 일단 재평가 당했죠. 재평가, 그죠? 재평가를 받았으니까 네? 뭐요?
어, 그거 주제가 어디 어디
어, 어디서부터냐고? Reevaluate부터. 거기서부터 끝까지. 왜 그 앞에 거 주제 안 적어줬어?
네.
그 앞에 거 안 적, 안 적어줬다고? 육, 본문 육? 일단 이거부터 적어. 이 마지막 단락이야. 그러니까 in the in, in the 어 뭐야, 어디야 이거? Reevaluate twentieth twentieth century 여기부터. 그리고 그 전 거는 그 전 단락 주제는 어이구, 아직 안 적었냐? 전 단락 거는 그 여기 주제긴 한데 요 뒤에 뭐가 붙어야 되냐면 그 요거 뒤에서 내용이 만약 같이 붙어 나오면 뭐가 또 붙어야 되냐면 그러니까 얘가 어휴. 아, 씨. 됐어? 네, 이